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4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 돌아오사 광야에서 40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이 모든 날에 아무것도 잡수시지 아니하시니 날수가 다음에 줄이신지라. 마귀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여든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기록된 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였느니라. 마귀가 또 예수를 이끌고 올라가서 순식간에 천하 만국을 보이며 이르되 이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그러므로 내가 만일 네게 절하면 다 내 것이 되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된 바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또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여든 여기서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그 사자를 명하사 너를 지키게 하시리라 하였고 또한 그의 손으로 너를 받들어 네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시리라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가니라. 2026년 새해 첫 주일 예배를 드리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누가복음 4장 1절에서 13절 이 내용은요, 우리가 새벽 기도 때 계속 누가복음을 살펴보는 그 연장된 내용입니다. 이 말씀을 새해 나누면서 새해에 우리가 살아갈 동안에 승리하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새해가 되면 자연스럽게 이런 기대를 합니다. 올해는 좀 더 나아지겠지. 아, 소망의 말씀을 나누고 또 성들도 마음을 네, 다집니다. 그런데 새해를 맞이할 때마다 한 가지 생각하게 되는 것은 새해는 단순히 시간이 새로워지는 날이 아니죠. 새해는 하나님이 우리를 다시 하나님 앞으로 부르는 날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1월 1일 아침에 뜬 해가 정말 새해입니까? 그러면 오늘 1월 4일 날 뜬 해는 새해가 아니고 헌해입니까? 해는 매일 같이 뜨고 또 오늘 뜬 해는 어제 뜨던 바로 그 해입니다. 12월 31일에서 1월 1일로 넘어가는 그 1초도 특별한 1초가 아니에요. 세상이 빠른 속도로 움직이는 것도 아닙니다. 달력이 바뀌었을 뿐 세상은 그대로 흘러갑니다. 현실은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새해 첫 주일에도 여전히 우리의 삶에는 걱정이 있습니다. 유혹도 있고요. 때로는 전쟁 같은 시간도 다가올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한 해의 경계를 주셨을까요? 저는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라 생각됩니다. 하나님은 시간을 그냥 흘러가게만 두지 않으셨어요. 우리에게 멈춤을 주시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잠깐 멈추어 너의 마음이 어디로 흘러가는지를 보라. 그리고 다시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라. 우리가 새해 가장 먼저 구해야 할 것은 좋은 환경이나 내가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가장 먼저 우리가 바라야 될 것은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이 세상은 참 소음이 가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쉽지 않아요. 그러나 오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날마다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본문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이 전쟁은 성령이 이끄시는 전쟁입니다. 1절과 2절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을 입어 요단강에 돌아오사 광야에서 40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니, 여러분, 예수님께서 어디에 오셨어요? 요단강에 오셨어요. 누가복음 3장 끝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셨죠. 그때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처럼 내리셨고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참 큰 은혜의 순간입니다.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임하고 하나님이 내 아들을 선포하신 시간이에요. 그런데 이 성령이 예수님을 어디로 인도하셨습니까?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임하고 내 아들을 선포하실 정도면 곧바로 예루살렘에 가서 말씀을 증거하시거나 또는 왕궁으로 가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람들이 모인 곳에서 사역을 시작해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가신 곳은 광야였습니다. 이 광야가 어떤 것입니까? 먹을 것도 없고 마실 것도 없고 사람도 없고 돌멩이만 굴러다니는 그런 먼지가 많은 곳이에요. 마귀에게 그곳에서 예수님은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40일 동안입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성령 충만하면 좋은 데로 가야 할 것 같은데 광야로 가셨어요. 은혜 받으면 형통해야 할 것 같은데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왜 그럴까요? 원어를 보면 흥미로운 것이 있습니다. 1절에 성령에게 이끌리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여기서 성령에게란 말이 원어로 전치사 en인데요. 이 전치사는 안에, 가운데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성령 안에서 성령에 감싸여서 광야로 들어가신 것입니다. 혼자 들어간 것이 아니라 성령과 함께 성령이 이끌고 전쟁터로 들어가셨습니다. 보호막 안에 들어가신 것이에요. 여러분, 때로는 사람들은 착각합니다. 광야 같은 시간을 만나면 이렇게 생각하죠. 내가 뭐 잘못했나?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나 보다. 내가 믿음이 없어서 이런 일을 당하는가 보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예수님은 성령 충만한 상태로 광야에 가셨어요. 예수님이 잘못해서 가신 것이 아니죠. 믿음이 없어서 가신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광야로 인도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광야는 실패한 사람이 쫓겨나는 어떤 유배지가 아닙니다. 사명자가 거쳐야 할 마치 훈련소 같은 것이에요. 성경을 보면 그거를 명확하게 알 수 있죠. 모세가 어디서 훈련받았나요? 미디안 광야에서 40년간 보냈습니다. 다윗이 어디서 훈련받았나요? 사울에게 쫓겨다니면서 광야를 떠돌았어요. 엘리야는요? 어디서 하나님을 만났을까요? 호렙산 광야입니다. 사도 바울이 회심한 후에 어디로 갔습니까? 아라비안 광야에 가서 3년을 보냈습니다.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은 광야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광야가 없으면 사명도 없고요. 광야를 통과했을 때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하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균형을 잡고 생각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모든 광야가 예수님의 광야와 같은 것은 아닙니다. 요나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요나도 광야를 만났습니다. 물고기 뱃속이라는 아주 극한의 광야였죠. 그런데 요나의 광야는 왜 온 것입니까? 그의 불순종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니느웨라 가라고 하셨는데 요나는 정반대로 갔습니다. 도망쳤어요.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탔어요. 그래서 풍랑을 만났고 바다에 던져졌고 물고기 뱃속으로 들어간 것입니다. 예수님의 광야는 사명을 위한 훈련이었고요. 요나의 광야는 회개를 위한 징계였습니다. 둘 다 광야지만 원인이 다릅니다. 지금 광야에 내가 있습니까? 먼저 자신에게 물어보아야 합니다. 나는 지금 예수님의 광야인가? 요나의 광야에 있는가? 순종하다가 만난 광야인가? 도망치다가 만난 광야인가? 이것을 분별해야 합니다.
만약 요나의 광야라면 회개가 먼저입니다. 도망갈 치던 걸음을 돌이켜 하나님께 돌아와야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광야라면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것은 버림받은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훈련시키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두 광야에 놀라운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정말 중요한데요. 광야에 들어갔다고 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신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광야에서 성령의 이끌림을 받고 계셨어요. 성령이 떠나지 않았습니다. 요나는 어땠습니까? 요나는 불순종으로 도망쳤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 같은 사람 필요 없어 하고 버리셨을까요? 아닙니다. 오히려 큰 물고기를 예비하셔서 요나를 삼키게 하셨어요. 그 물고기 뱃속에서 요나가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들으셨습니다. 요나서 2장 2절입니다. 이르되 내가 받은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대답하셨고, 도망치던 요나의 기도도 하나님이 들으셨어요. 시편 139편 9절 10절 말씀 한번 함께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바다 끝까지 가도 하나님의 손이 닿습니다. 우리가 끝이라고 느껴지는 자리에서도 주님의 오른손은 여전히 우리를 붙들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순종에서 맞는 광야든 불순종에서 자초해서 맞는 광야든 하나님은 여전히 거기에 계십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그 자리에서 더 큰 은혜로 함께 하세요. 우리 한 가지 더 한번 생각해 볼 것은 광야는 지나가는 곳이에요. 영어로 그냥 destination이 아니라 프로세스입니다. 지나가는 곳. 그래서 예수님께서 광야를 지나가시고 갈릴리로 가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요나도 마찬가지죠. 물고기 뱃속에서 있다가 3일 후에 육지를 밟았습니다. 니느웨로 갔을 때 그는 역사상 가장 놀라운 회개의 역사가 일어났어요. 니느웨 전체가 회개했습니다. 그래서 광야는 사람을 망가뜨리는 곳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사람을 바꾸시는 자리가 바로 광야입니다. 우리가 그 시간 속에 하나님께 붙들리기만 하면 광야는 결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문은 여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 광야에서 이 싸우는 전쟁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전쟁이십니다. 하나님이 끝까지 책임져 주세요. 시작하신 분이 끝내세요. 이끄시는 분이 완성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책임지신다라는 이 고백으로 올 한 해 광야를 통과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이 전쟁은 말씀으로 싸우는 전쟁이에요. 이 본문 3절에서 12절 보겠습니다. 마귀가 예수님을 세 번 시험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세 번의 공격을 어떻게 막아내셨는지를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주목해야 할 부분이 있는데요. 마귀가 예수님을 공격할 때 사용한 단어입니다. 3절입니다. 마귀가 이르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여든. 9절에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여든. 이 만일이라는 단어 보이시죠? 원어로 보면 A입니다. 이 단어는 만약 무엇이라면 라는 뜻인데 여기서는 의심을 불어일으키는 방식으로 사용합니다. 마귀의 전략 보이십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나님께서 선포하셨는데 마귀가 뭐라고 합니까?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여든. 하나님이 선포하신 정체성에 만일이라는 단어를 넣어서 흔드는 것이에요. 이게 여러분 마귀의 전략입니다. 마귀는 우리의 정체성을 공격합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냐? 내가 정말 구원받은 거냐? 양심이 있지. 마치 우리를 챙겨주는 것처럼 다가오래요. 이렇게 의심을 넣습니다. 정체성이 흔들리면 모든 것이 흔들립니다. 여러분 이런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너는 정말 하나님의 자녀인가? 나 같은 부족한 사람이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을까? 나는 자격이 없는데. 여러분 이것은 마귀가 만일이라는 단어를 넣어서 만든 속임수입니다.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마귀의 만일이라는 단어에 흔들리지 않았어요. 자기의 정체성을 변호하려고 애쓰지 않았습니다. 그냥 말씀으로 대답하셨어요. 기록되었으되. 예수님은 하나님이 선포하신 정체성 위에 굳건히 서 계셨습니다. 이게 마귀의 반응이 흔들리지도 않으셨어요. 그럼 예수님은 어떤 시험을 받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3절에서 4절입니다. 마귀가 이르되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여든 이 돌에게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셨느니라. 40일 이후에 배가 고프셨어요. 2절에 주리신지라. 배가 고프셨어요. 극도로 배가 고프신 상태에서 마귀는 그 약점을 공격합니다. 돌을 떡으로 만들어 내 능력이면 할 수 있잖아. 여러분 이것은 무엇입니까? 육체적 필요, 생존의 본능을 건드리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어떻게 대답하십니까? 기록하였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이 떡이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니죠. 떡만으로는 살 수 없다는 것이에요. 육체적인 필요보다 더 근본적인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죠. 내가 이 환경에 떡만 내가 있다면 지금 내 금전적인 떡만 있다면, 자녀가 잘 되는 떡만 있다면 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주님이 말씀하시죠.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두 번째 시험입니다. 권력과 지름길의 유혹이에요. 5절과 8절을 찬찬히 보십시오. 마귀가 예수님을 높은 곳으로 이끌고 천하 만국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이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그러므로 내가 만일 네 앞에 절하면 다 내 것이 되리라. 여러분, 이것은 권력욕 유혹입니다. 지름길이에요. 예수님은 만왕의 왕입니다. 그런데 그 길이 어떤 길이었습니까? 십자가의 길, 고난과 죽음을 통과해야 하는 길이었습니다. 마귀가 뭐라고 합니까? 십자가 안 져도 돼. 나한테 절하면 왕 되는 거야. 쉽게 가자. 이것이 지름길의 유혹이죠. 십자가 없이 영광을 얻으려는 유혹입니다. 그런데 십자가 없는 영광은 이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어떻게 대답하십니까? 기록되었으되 주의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겨라. 예수님은 지름길을 거부하신 것입니다. 십자가의 길을 가시겠다고 하신 것이에요. 세 번째 시험입니다. 영적 교만의 유혹이에요. 9절 12절 봅시다. 마귀가 예수님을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말합니다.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여기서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그 자를 명하사 너를 지키게 하시리라 하였고 또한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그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라. 여러분, 마귀가 성경을 인용합니다. 시편 91편을 인용해요. 마귀도 성경을 잘 압니다. 근데 왜곡하죠. 이 시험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너를 지켜주신다며 그럼 증명해봐. 뛰어내려봐. 정말 천사가 받쳐주나 보자. 여러분, 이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정말 나를 사랑하시면 이거 해주세요. 안 해주시면 안 믿을 거예요. 이런 마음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을 빌미로 하나님을 테스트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대답하십니까? 기록되었으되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은 믿음이 아니라 불신앙입니다. 진정한 믿음은 하나님을 테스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요, 우리가 잔잔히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예수님께서 세 번의 공격을 막아내신 방법은 동일했습니다. 세 번 다 기록되었으되라고 시작돼서 전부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마귀를 한 번에 소멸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으셨어요. 그런데 오직 말씀으로만 싸우셨습니까? 왜 그럴까요? 우리에게 싸우는 법을 보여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우리에게는 마귀를 소멸시킬 능력이 없습니다. 마귀는 우리보다 훨씬 강합니다. 우리가 상대도 안 돼요.
그런 큰 마귀를 우리가 싸우려면은 우리에게는 말씀이 필요한 것입니다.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에베소서 6장 17절입니다. 구원의 투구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영적 전쟁에서 우리의 무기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마귀의 공격을 받으셨을 때 성경을 펼쳐서 보셨습니까? 성경에 어디 있나 찾아서 말씀하셨습니까? 신명기 말씀 그렇게 하지 않으셨죠. 즉각적으로 말씀이 나왔습니다. 이미 그 말씀이 예수님과 함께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전쟁터에서 준비된 무기만 쓸 수 있어요. 적이 쳐들어왔는데 총을 무기고에 두었다면 무기는 있지만 그 군인은 무장된 군인에 불과한 것입니다. 마귀의 공격은 예고 없이 옵니다. 그때 말씀이 내 안에 없으면 나는 당하는 것이에요. 시편 119편 11절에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평소 읽고 묵상하며 암송하며 마음에 둘 때에 전쟁의 순간 무기로 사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귀가 제일 먼저 공격하는 것이 어딘 줄 아십니까? 마음과 생각입니다. 요한복음 13장에 보면 마귀가 가룟 유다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니라고 말씀하세요. 마귀는 직접 행동을 로 하지 않습니다. 행동을 직접 조종하지 않아요. 생각을 넣습니다. 생각 하나를 넣으면 그 다음은 자동입니다. 유다가 그 길로 가서 예수님을 팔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마음과 생각의 문에 보초가 있어야 합니다. 그 보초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고린도후서 10장 5절 함께 읽겠습니다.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라고 했어요. 생각이 막 들어옵니다. 나쁜 생각도 들어오고 의심도 들어오고 염려 들어오고 유혹도 들어와요. 근데 그 생각을 놔두면 어떻게 됩니까? 그 생각이 마음을 점령해 버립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으면 그 생각이 들어올 때 그 생각을 사로잡는 것입니다. 체포하고 수갑을 채우는 것이에요. 나 여기 들어오면 안 돼 하고 막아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 복종하게 만드는 것이에요. 그리고 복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복 있는 사람은요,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도다라고 시편은 말씀하세요. 시편 1장 2절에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 같습니다. 뿌리가 물을 빨아들이고 있으니까 가뭄이 와도 광야가 와도 버팁니다. 말씀이 생수처럼 공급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내 마음속에 심어야 하는 것이에요. 뿌리 내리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묵상하고 암상하고 되새기고 되새기며 나와 함께 내 것으로 만드는 것이에요. 그래야 전쟁의 순간에 그 말씀이 나를 지켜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삶에 유혹이 있습니까? 아니면 절망이 있습니까? 포기하고 싶은 유혹이 있습니까? 그때 말씀을 붙드십시오. 기록되었으되라고 선포하십시오. 오늘 몇 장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돈이 없어서 걱정될 때 빌립보서 4장 19절은 말씀하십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너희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에 아멘입니까? 여러분 두려움이 밀려올 때에 이사야 41장 10절의 말씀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포기하고 싶을 때, 낭망하고 싶을 때, 이제 떠나고 싶을 때, 다 내려놓고 싶을 때, 갈라디아 6장 9절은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마귀는 우리의 정체성을 흔듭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친히 증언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붙드십시오. 말씀에 우리가 붙들 유일한 무기입니다. 이 영적 전쟁에서 이 무기를 잘 갈고 잘 휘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마귀가 물러갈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이 전쟁은 반드시 승리하는 전쟁입니다. 13절 보시겠습니다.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니라. 여러분, 눈여겨볼 때가 있습니다. 모든 시험을 다한 후에 마귀가 가진 카드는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 시험은 영원히 계속되지 않습니다. 반드시 떠날 날이 옵니다. 예수님께서 기록되었을 때 하고 말씀하시니까 마귀가 버티지 못하고 물러난 것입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면 얼마 동안 떠나가니라. 이 원어로 보면 아카리 카이루라는 말인데요. 적절한 때까지라는 뜻입니다. 마귀가 기회를 노리고 있다가 다시 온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마귀는 예수님을 계속 공격했어요. 베드로의 입을 통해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는 것을 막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리셨을 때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어던 내려오라고 조롱했습니다. 여러분, 마귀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방심하면 안 돼요. 베드로전서 말씀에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말씀 안에서 깨어있고 무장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예수님께서 최후 승리하셨기 때문입니다. 마귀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스스로 승리한 줄 알고 착각하고 있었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최후 승리자가 되셨습니다. 마귀를 완전히 패하셨습니다. 통치자들과 권세들 무력화시키시고 그 마귀들을 구경거리로 삼으셨어요. 골로새서 2장 15절 함께 읽겠습니다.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을 무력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이 구경거리라고 써 있는데요. 구경거리 삼으셨다는 것은 로마 시대에 전쟁에서 이기면 개선 행진을 합니다. 승리한 장군이 앞에서 행진하고 포로들은 쇠사슬에 묶여 뒤따라가죠. 완전한 패배를 온 세상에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개선 장군처럼 들어오실 때에 마귀들은 포로들처럼 쇠사슬에 묶여 들어오는 것이에요. 십자가에서 마귀에게 승리하시고 마귀를 그렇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승리는 예수님만의 것이 아닙니다. 우리도 승리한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사는 우리의 승리인 것입니다. 로마서 8장 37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긴다. 겨우 이기는 것이 아니에요. 압도적으로 이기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축구 경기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미 경기가 끝났습니다. 그 경기는 우리 팀이 이겼어요. 그런데 나는 녹화 방송을 보고 있어요. 상대편이 골을 넣었습니다. 불안합니까? 불안하지 않죠. 결과를 이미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영적 전쟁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과는 이미 나왔습니다. 이겨놓고 싸우는 것입니다. 결과는 정해져 있는 것입니다. 말씀의 결론입니다. 2026년 새해에도 참 많은 유혹이 올 것입니다. 마귀가 공격할 것이에요. 그런데 두려워하지 말 것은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싸우시고 하나님이 이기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말씀을 붙드는 것이에요. 예수님처럼 기록되었으되 하고 말씀으로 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큰 복이 뭡니까? 예수님을 믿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의지함이 얼마나 큰 복인지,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면서 그 안에 평화와 기쁨을 누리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 이 새해에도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맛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승리하는 한 해, 말씀으로 싸우고 넉넉히 이기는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또 승리하시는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서게 하여 주시고 기록되었으되 하나님 그 말씀에 온전히 서서 이 세상을 승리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떠한 고난과 환난이 다가와도 먼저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김을 선포하게 하시고 우리 삶 속에 주님을 닮아 십자가를 지고 겸손히 따라갈 때에 하늘이 주시는 은혜와 그 깊은 보물을 날마다 발견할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걸음걸음을 인도하시는 주님을 찬양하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